풍선 잡아 뜯었는데?
어이구. 달래. 애기 거 왜 뺐는데. 풍선 먼저 앉혀주고.
아, 수건이
이제 나연이가 앉을까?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뭔데?
뜯기는 거였네?
뭔데?
태그.
어디에 있던 거?
거기.
아, 어, 그거 뜯겨. 아이고, 앉기 실패.
나는 진짜 제대로 보고 앉아야죠.
앉아봐.
자, 이거 아빠가 여기 놔둬줄게.
아, 냅둬 냅둬 냅둬봐. 지금 나연이가 앉는 귀한 장면을 찍고 있단 말이야. 어이구, 잘했어요. 아이고, 잘 앉는다. 아이고, 딱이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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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빠가 괴롭힌다. 아이고, 아이고, 간지러. 아이고, 간지러. 응? 풍선 여기 있는데? 어쩌? 좋아.